그러면 명상이고 명상이지.
이 주역 시간에, 주역 시간에 사주를 겸해서 하는 거는 이거 저, 어, 주역을 공부해서 사주와 같이 활용하는 거, 또 사주를 공부해서 주역과 활용하는 거. 여러분 주역하니까 자꾸 이 주역하니까 주나라 때 얘긴데 막 파문 많고 복잡하고 궤길어 나오고 복잡 이래 생각하지 마시고 이게 생활입니다. 어? 이때까지 공부해 보셨으면 아시겠지만은 우리 생활의 지혜예요. 여기에 우리 주변에 널려 있는 게 전부 여기래. 자연이래. 그래서 백성은 일용이 부지라고로 군자지도 선이다. 계사전 상경 오 장의 공자님께서 백성은 날마다 쓰는데도 모르잖아. 그게 뭔도 모르잖아. 그게 복잡하게 이걸 학술화시키고 체계화시켜가지고 이렇게 학술적으로 설명을 드리니까 그런 거지. 이게 우리 생활의 일부다 이 말이죠. 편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항상 피해 다니고 지혜롭지 못한 사람은 항상 부딪히게 된다는 이야기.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게 강선동 내가 가명을 썼습니다만은 이 애기인데 애기의 사주를 가지고 역학적으로도 한번 풀어봐요. 물형상론, 그렇죠? 물상론, 형상론하고 격국용신론, 우리 주, 저 사주를 보면은 물형상론, 이, 이걸 물형상론으로도 보고 격국용신으로도 보고 다 여러 가지로 본다. 역학적으로 풀이하고 뭐 풀이하시는 분마다 다 틀립니다. 그렇죠. 처방이 다 틀릴 수밖에 없지만은 저는 제가 아는 나름대로의 종합적인 내용을 체계적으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자. 자, 보세요. 무자일주가 연월일시지요. 초년, 초년운, 중년운, 장년운, 말년운 해도 되고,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본인, 부인, 아들, 딸 해도 되죠. 다 좋습니다. 그래 이거를 격국, 일반 사주의 격국용신론으로 용어가 어렵더라도 그냥 들으세요. 보고 물형상론으로 보고 사주팔괘론으로도 한번 보자 이게지. 근데 이 사주가 어떤 형상이나 지금 초등학생 여덟 살짜리 여덟 살 백입니다. 이천십이 년 음력 시월 십일이니까. 자, 이 무토일주는 이게 요게 내예요. 이게, 이게 본인이야. 이거를 중심으로 어, 송대 연회자평 이후에 서자평 선생 이후에 이걸 중심으로 해석을 하게 된다. 자, 그럼 물형상으로 본다 그러면 한번 봐볼까요? 자, 이 경금은 바위도 되고 다 좋습니다. 다 되는데 이거 구름이 꽉 끼어 있는 모습이라고 보면 돼요. 또 신금은 보석도 되고 칼날도 되고 다 되지만 이건 또 안개가 꽉 끼 있는 모습으로 생각하면 돼요. 자, 여기 임수일주니까 하늘에 물이 있으니까 비, 비지요. 구름 비지요. 비가 막 내리잖아. 이거는 뭐예요? 무토는 산이다. 마, 산.
산에 계곡.
태산이다. 기토는 밭이고, 요거는 양토니까. 양토니까. 음양부호를 표시한다면 양이고 음이고 양이고 양이죠. 그렇죠? 양이고 양이고 음이고 양이라 이 말이야.
자, 그런데 밑에, 밑에 상황을 보고 여기 구름 꽉 끼고 안개 꽉 끼고 비 내리는 형상에 밑에는 뭐죠? 요 신자진 삼합이죠. 신자진은 수국이래, 물이래. 그러면 요거도 물이고 요거도 물이고 합이 돼가지고 처음에는 요게 금이 됐는데 쇠, 쇳덩어리 됐는데 요놈과 합치면서 요거는 흙이 됐는데 요, 요거와 합치하면서 합하면서 물로 변했단 말이야. 금하고 물, 물이요? 그러면 해도 물이죠.
짜증.
해월, 시월 이것도 물이란 말이야. 그래 이 마구 물이야.
어,
마구 물이니까 전부 물이니까 전부 물이니까 자 보세요.
인지는 물 아닌가?
비 내리고 안개 끼고 구름 있고 마구 물이고 요건 뭐죠? 이 모습을 형상을 떠, 물 형상론이니까 형상을 올려보라는 거예요. 자, 산이죠. 구름 꽉 끼고 비 내리지요. 밑에는 물바다지요. 물이지요. 이거 뭐라 어야 되노? 안동댐 안에 있는 산이죠. 그럼 어떨까요?
진태라는데.
자, 이래 되면은, 이래 되면은 이 무토일주는 원래 무토일주가 역할을 하려 그러면은 이, 이 산입니다. 이게 역할을 하려 하면은 갑목이 있어야 돼. 씨앗이나 종자나 나무가 있어야 되지 산이 빛이 나죠. 이거 민둥산이잖아. 여기 갑목이나 이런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요. 그리고 무토일주가 빛이 나려고 하면 갑목도 나무도 있고 곡식도 있어야 되지만 또 뭐가 있어야 되겠어? 햇볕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햇볕이라고는 없잖아. 그리고 구름 꽉 끼고 비 내리는 형, 형국에, 비 내리는 형국에 밑에 물에 까여 있기네 외로운 바다 속에 섬 하나 달랑 떠 있잖아요. 어떨까요? 사람의 형상이 어떨까요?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콱 막혀있는 형상이잖아요. 어렵잖아요. 대운이 어떻다 소운이 어떻다 하는 걸 따지기 전에 무슨 사주, 사주 자체가 이 평생 어려운 사주래. 여러분 내가 늘 말씀드립니다만 태어날 때부터 부자 사주, 거지 사주, 일찍 죽는 사주, 늦게 오래 사는 사주 다 정해져 있습니다. 공부하는 사주, 돈 버는 사주 딱 정해져 있어. 그래서 만사는 분의정이야. 세상 만사가 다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죠? 사주팔자 분의정 해도 좋고 만사가 분의, 분의정 이미 나누어져 있는데, 그렇죠? 이거를 사주팔자라고 해도 돼. 사주팔자가, 사주팔자가 분의정인데 사주 맞죠? 네 기둥에 여덟 글자니까 이미 정해져 있는데 부생은 공자, 부생은 공자망이라. 뜬구름 같은 인생이 스스로 바빠한다 이거지. 바빠하실 이유가 아무것도 없어요. 태어 타, 타고날 때 돈 되는 사주, 돈 안 되는 사주 다 정해지기 때문에.
자, 그런데 봐요. 의지할 데가 어디 있어요? 의지할 데가 없잖아. 자, 의지할 데라고는 없잖아. 토를 의지하려고 하니까 물로 화해버렸고, 물로 화해버렸고, 그러면 만고청산에 의지할 데가 없어. 그래, 누가 강하노 보니까, 누가 강하노 보니까 이 물이 강하다. 그쵸? 물이 강하니까 야가 의지하려고 하면 불이 있고 화생토, 불이 있고 토생토, 흙이 있어야 되는데 흙은 물로 화해버리고 불 하나 의지할 데 없고 밑에조차도 없잖아요. 없으니까 뭐라 해요? 잘하는 놈 따라가야 되죠. 그거를 종이라 그래. 종, 종격. 이렇게 물을 따라가자. 이게 금도 바치고 물도 바친다고. 바친다고. 그리 종을 해보면은, 종격을 해보면은 따라가는 거는, 자 보세요. 내가 따라가더라도 힘 좀 있는 사람을 따라가면 돈이 좀 되죠. 근데 힘 없는 사람 따라가면 어떻게 됩니까?
뭐야?
정치 이야기 내가 안 하기로 했어요. 그걸 정치 이야기를 해야 또 박진감이 넘치는데, 힘 없는 건 따라갔다가 그것도 자빠지는 게 내까지 같이 넘어지잖아. 힘 있는 걸 따라가는데 여기 힘이라고는 없잖아, 전부. 그리 일평생 골, 골병덩어리다 이 말이죠. 일평생. 일평생 골병덩어리래. 와도 이쯤 오면은 이제 빛이 조금 날란가? 이쯤 오면은 왜? 화토운이 오니까. 에? 이쯤 오면은. 그런데 화토운이 와도 또 골치 아픈 게 뭐냐 하면은, 왜 날 이때까지 날 이쁘다 해놔놓고 왜 야 온다고 왜 야 따라가노? 임 여기서 또 틀어요 안에서. 요새 정치 연구하고 같죠? 그렇죠? 그래 여기서 튼단 말이야. 그래 이게 골병덩어리인 거야. 내가 저, 저 우리 박 여사님 따라 처음에는 힘이 없으니까 따라갔는데 옆에 우 여사가 나타났어. 이게 돈이 좀 더 되거든. 그 내가 요래 딱 이렇게 박 여사가 딱 있다가 속으로 딱 요래 요래 하잖아. 그, 그쵸? 말은 안 해도 요래 하면 어떡해요? 내가 괴로워요 안 괴로워요? 사사건건이 브레이크를 걸 거란 말이야. 그렇죠? 그리, 그러면 내 인생이 어떻게 돼? 일로 따라가도 못하고 여기에 끼가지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골병이 든다는 사주입니다. 그러니까 용신을 잡으려고 하니까, 도와주는 보조신을 잡으려고 하니까 토를 잡으면 좋은데 토가 물로 화해버렸고 신자진. 불이 있으면 좋은데 불이라고는 없고 돈이 없이 원령을 장악하고 있는 물을 따라갈 수 없잖아. 밖에 없잖아.
신자진 동물이거든.
그런데 이, 이 태산이 물 따라가게 생겼습니까? 따라가는 것도 또 재밌게 을정기신계 음은 따라가는 걸 좋아하는데 음은 맞죠? 근데 양은 어떻게 지 나름대로 꼴대기가 있는데 고집이 있는데 양은 따라가려고 하면 좀 거북해. 요게 기토 같으면 좀 쉬운데 무토기 때문에 어렵다는 이야기야. 그럼 뭘 이야기해? 우리 인생 사이에 내가 힘이 없어 남을 따라가라 하면 내가 순종적이어야 돼. 그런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제 성격이 순종적이요 복종적이요?
수, 순종적.
<laughs> 내 같은 성격은요, 백 여사님을 따라가도 우리 배 선생님을 따라가도 속으로 항상 이런 걸, 이런 걸 가지고 따라간다고.
따라가도 안 하고 목적도 아니고 이래. 그래.
그래 얼마나 불편해. 그런데 아주 퍽 엎어지면 편치요.
그렇지.
그렇죠? 그래 여러분요, 인생살이를 살 때 남을 따라가고 싶거들랑요. 주, 주역에 나오잖아.
벌써 엎, 벌써 벌써 엎어지라고.
택내숙계. 아주 내 간과 쓸개를 다 버리고 따라가라고.
응, 안 걸랑 가지, 안 걸랑 가지.
그래야 편해. 그런데 여기 자존이라 하는 걸 다 가지고 있으면은
안 돼.
편치다.
응.
안 편치요.
다 버려.
억지로 가야 돼.
자, 이 사주가 지금 그런 사주야. 자, 이걸 한번 봐볼까요? 이거를 격국용신론 하면 사주가 복잡한 사주 시간에 하기로 하고, 오늘 주역 시간에 여러분 활용하는 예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자, 어렸을 때 사주를 한번 봐볼까요? 어렸을 때 사주를 이거를 괘로 한번 꾸며봅시다. 이 수는 뭐죠? 요거는 임은 뭐죠? 수지요. 맞습니까? 요거는 진 양토지요. 양토는 뭐죠? 산이죠. 수산건, 그렇죠? 절건, 어려울 건.
절름발이.
전다는 뜻이야. 절름발이, 발이 얼었으니까 얼마나 추워. 어려울 건, 어려울 건. 서른아홉 번째 괘입니다.
아,
자, 지금 초년운이 말도 못하게 어렵죠? 자, 말 자체가 이 사남계 중에 하나래. 주역의 육십사 개 중에서 네 개의 어려운 개 중에 하나라고. 말도 못하게 어렵잖아요. 이거요, 오만 프로 맞습니다. 오만 프로. 그러면 이 아이가 장성해가지고 좀 컸단 말이지. 그럼 이거는 뭐죠? 별을 한번 꾸며볼까? 요 밑에 이거, 요거는 태는 은금이죠. 은금, 신은금이죠. 해는 맹수지요. 그럼 뭐죠? 택수곤이잖아. 이것도 사남계 중에 하나래.
가야.
수풍, 수, 수, 마흔일곱 번째 택수곤. 말도 못하게 어렵잖아. 나무가 이 독립해가 있어야 먹고 사는데 여기 꽉 가, 가, 가돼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택수곤계 대상에 공자님께서 뭐라 해요? 택무수곤이니. 택무수곤이니. 택무수란 말이요. 택무수. 못 속에 무슨 물이 없는 게 곤이래. 물이라는 게 못 속에 물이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이게 다 빠져나가고 여기 밑에 물이 있으면 이거 얼마나 곤란해. 군재 이하야. 군자가 본받았어. 치명수지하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문구입니다. 목숨을 다, 이 다, 목숨을 다하여 수지. 이룰 숫자지요. 뜻을 이룬다는 뜻이야. 치명수지. 내가 이거 최고로 좋아하는 글씨. 글씨 써달라고 하면 이거 써줘. 목숨을 다해서 뜻을 얼마나 좋아요. 자, 보세요. 그러면 곤란하다고 죽으란 말인가? 어렵다고 죽으란 말 아니죠. 이게 명령이죠. 어려우니까 극복하라는 거야. 여러분, 저, 저, 록펠러 같은 분들 해는 유명한 말이 있잖아. 내가 인생이 행복한 이유가 뭐요? 가난하기 때문에, 아프기 때문에, 어렵기 때문에. 가난했기 때문에 노력했다 이게죠. 건강이 옳지 않기 때문에 어렸을 때 건강이 있어서 구십일곱 세, 구십 세를 넘게 살았다는 얘기예요.
저거 치명수지. 백수구원에 있다.
됐어.
자, 택수곤괘 이제 나오고, 그 다음에 뭐죠? 자, 그 다음에 작년운에 조금 커서 이제 작년운을 한번 보자. 이게 무자지요. 무자도 양토니까 이 간이죠. 칠, 칠간산. 이건 수지요. 이거 뭐죠? 산수 몽괘죠. 몽도 어려운 거죠. 어려울 몽, 무릎 쓸 몽, 힘쓸 몽, 목매할 몽, 건곤두몽 네 번째 괘입니다.
어려워, 어려워.
몽도 어렵죠? 몽도 어렵다. 몽은 형안이 비하고 독몽이라. 이것도 어려운 괘란 말이야. 그러면 마지막에 늙어가지고는 어떻게 해? 늙어가지고는. 이거는 뭐죠? 이렇게 중천건이죠. 사람이 건괘가 강하면 얼마나 강해. 이건 건은 하늘이요. 전부 양이잖아. 일생이 어렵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어렵다는 암시가 나왔다 하면 일평생 어렵게 사는 것을 각오를 하고 사셔야 돼요. 각오를 하고 살고, 여기에 그래도 수상건 택수곤이 나왔다면은 어렵다 하는 목표를 정해고 뭐 어렵다 하는 게 나타나고 나태하지 말고 정말로 바짝 다 잡아가지고 인생을 살면 돼. 남보다 더 힘을 들여가 살면 돼. 영영이 아이고 뭐 나는 안 되는데 해봐야 뭐 그런데 그까지 해가 뭐하노? 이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죠. 바짝 다 잡아가지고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하면 되죠.
그래서
자, 제가 이거를 격국용신 사주 시간에 해야 될 얘기, 이게 복잡합니다. 이거 내일 모레 또 사주 시간에 또 더 많이 풀어서 해야 되겠지만 오늘 요렇게 주역하고 대입해가지고 격국용신 생략하고 물형상론하고 팔괘론으로 가가지고 설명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참고하십시오. 사주하면은 이제 여러분 격국용신, 물형상, 팔괘론으로 대제해 볼 수 있는데 요 사주를 한번 봐볼까요? 요 나이가 좀 들었죠? 나이가 좀 들었는데 이 사주를 가명인다마는 사주를 한번 보자 이게죠. 자, 정묘 무신, 이게 을, 을사일주가, 을사일주가 을목일주, 을목일주, 새싹, 보리, 잔디, 덩굴, 직덩굴, 을, 을목은 그렇죠. 이거는 을목은 음, 음목입니다. 그죠? 음목이다. 이것도 음이고 양이고 음이고 어, 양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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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이다. 을목일주가 신월에 났다. 그래. 신월에 났다. 칠월에 났다. 가을에 났다. 자, 을목일주가 가을에 났다 하면 어떤 형상이에요? 이 을목일주 자체가 뭐예요? 잔디, 자, 이거는 잔디다, 칠기덩굴이다, 아주 연약한 풀이다, 뭐 넝쿨이다 이런 거래. 그런데 을목일주가 신월에 났다 하니까
음, 그렇지.
힘을 못 쓴다는 이야기야. 왜 못 쓰나 하면 이게, 그, 이게 금이잖아요. 이게 쇠, 쇠 아닙니까? 금극목이잖아. 을목일주가 날락하면은 봄이나 봄에 나는 게 좋겠죠. 또 여름도 괜찮죠. 그렇죠? 물형상론으로 봤을 때. 자, 그런데 이 쇠를 깔고 앉아있는 모습이고, 또 이 을목일주가 저 태어난다, 난, 났다 하면은 제일 필요한 게 뭐가, 뭐가 뭐 되겠어요? 제일 필요한 게 물이 필요하고 태양이 필요하잖아. 근데 태양은 병화가 태양인데 요건 달이래, 달. 달. 그러면은 을목일주가, 을목일주가 태양이 없고 저, 그 달에 태어났고, 또 을목일주가 빛을 발하려고 하면은 기토가 더 좋은 데는 무토잖아. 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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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묘목 또 묘판 이런 게 밭에 있어야 좋지 기토에 있어야 좋지 산에 있어가지고 큰 빛을 못 보잖아요. 그렇죠? 자, 근데 을목일, 을목일주가 어, 물이 필요한데 물이 없잖아요. 물이 없는데, 물이 없는데 그래도 다행스러운 게 뭐가 있어요? 여기에 사하고 신하고 합하면은 물이 돼. 사신합수래. 자, 그러면은 이 을목일주는 위에서 계수나 임수가 있어 비가 좀 내려주면 좋고 태양도 떠 있으면 좋고 기토가 있으면 좋은데 그 좋은 조건은 없다 이 말이지. 그런데 물도 없다. 그런 달, 단지 물도 없는데 물이 밑에 깔려 있으니까 이게 뭐예요? 또 이 저 불, 불덩어리 위에 올라앉아 있는 모습이니까 우리 변선생님 무슨 어떤 모습? 사막에 있는 모습 아닙니까? 이게 사무경병, 이게, 이게 사, 이게 이 안에 지장간 안에 사무경병이래. 이거 자갈마당에 속에 불덩이를 들어있어. 이게 사막의 모습이래. 근데 사, 근데 자 봐요. 이 사주가 신약이죠. 신약사주죠. 맞습니까? 신약사주, 신강사주라. 어? 신약사주 맞죠? 약한 사주에. 왜냐하면 원령을 얻지 못했고 여기에 두 개 있다고 하지만은 원령을 얻지 못했기 때문에 신, 약간 신약한 사주래. 자, 그런데 신약한 사주면은 뭐가 좋아요? 신약한 사주에 인성이 용신으로 쓴다 하면 물이, 어머니가 용신이고 물이 용신이고 형제가 용신이 되겠는데 지금 물은 없단 말이야. 있긴 있어. 신기무임 요 안에 속에 들어있긴 들어있어. 그러니까 이거는 사막에 피어있는 오아시스의 모습이다 이 말이지. 사막에 위에는 없잖아. 비가 안 내리잖아요. 그럼 밑에 잠겨있는 물이 사신, 그것도 진짜 물이 아니고 사신 합의돼가지고 수가 있으니까 뿌리를 받고 있는 오아시스 뭐. 어머니가 어떻게? 어머니가. 어머니가 어렸을 때는 막 이게 사실 많은 공을 들였다는 이야기죠. 많은 공을 들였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봐요. 이 어머니의 덕으로, 어머니의 덕으로 공을 들여가지고 여태까지 자라왔는데, 자라왔는데 열심히 하고 공부했는데 이 사람이 뭐 직업이 뭐냐면 의사입니다. 직업이 의사예요. 의사인데, 자, 그런데다가 물이 필요한데 지금 요 물이 없잖아. 물이 없지요. 자, 보세요. 그런데 물이 범람하면 어떻게 해요? 물이 많아지면 또 안 된다. 물이 많아지면 안 되니까 이때는 물이 없어가지고 어머니의 힘이 많이 필요했는데, 자, 이때부터는 물이 들어오잖아. 물 들어오잖아. 이때부터는 어머니 힘이 필요 없어진다는 이야기지. 이게 물형상론으로 봤을 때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데 재밌는 거는 뭐냐면 삼형살이 있죠. 삼형살. 삼형살이라는 거는 인사신, 사주에 삼형살이 있는 사람들이 보통 강합니다. 지세지형. 삼형살이 인사신, 축술미, 자묘, 지세지형 이런 형벌이 있는 형이 있는데 자기의 세력만 믿고 자기의 힘만 믿고 함부로 날뛰다가 다치는 그런 사주래. 그리고 인사신 사주에 삼형살이 있는 사람들은 고집이, 고집이 세서 남의 말 잘 안 들어요. 원래 고집 세다 하면은 을묘일주 예를 들어가지고 갑인일주, 아루로가 저 천간, 천간지동, 간여지동, 천간과 이게 저 지지가 같이 같이 이래 있으면 보통 자기 주장이 강한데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인사신 삼형살을 가진 사람들이 보통 고집이 세요. 그러면 배 선생님 나는 인사신 있나 없나?
좀
어?
정해서 있어요.
좀 계사계해 용인 비축이 좀
지금은 뭐예요? 남은 다 외운다.
아, 가만요.
공부를 열심히 하고
이상하게.
자, 보세요. 나는요, 인, 인사 있죠? 신은 없잖아. 반, 반합이래. 반이래. 인사신 단 없어. 이게 온 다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자기 주장이 강하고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거는 굽히지 않습니다. 자기, 자기 주장이 투철한 사람은 남의 말을 잘 안 들어. 근데 들어보니까 그런 사람이야. 그런 사람이라고. 자, 그래서 어, 이 사주를 그래. 왜 장가를 안 갑니까? 이카니까. 왜 장가를 안 가는 거 한번 봐보래. 왜 장가를 안 가고? 장가 안 가는 게 지금 주안점이야. 왜 때가 되면 가겠죠. 근데
지금 몇 살? 몇 살?
서른한 세 살 정도 됐지.
팔십칠 년생이세요.
어?
팔십칠 년.
팔십칠 년생이니까 그죠? 그쯤 됐죠.
마흔 살 되면 가겠지.
마흔 살 넘어야 되겠네요.
마흔 살 되면
응?
우리 한번 그, 그걸 한번 다 아나. <laughs> 어? 왜 그걸 안 와?
그냥
마흔 살, 마흔 살 되면 안 가요.
박 여사님 잘하네.
어? 왜 가지고?
그냥요.
늦,
그냥
생각이.
늦게 간다 이렇게 그 대충 집어.
어.
안 가서 마흔 살 가겠지.
아까 그랬잖아요.
자기 근데 자, 갈 때 되면 가겠죠.
예.
근데 이제 간다 하는 것도 이래 저 신강사주에 저 신강사주에 재성이 들어오고 신약사주에 인성이 들어오고 보통 그렇게 봐요. 그렇게 보고 하는데 어, 자기 주장이 강하고 자기 잘난 맛에 살고 또 이 사람 사주가 뭐죠? 이게 한번 봐요. 고란살이죠. 고란살. 남자는 고란살을 별로 치지 않는다 해요. 남자는 고란살이라 하는 건 문자 그대로 고란이 외로운 난세래. 사주에 고란살이 있는 분들은 여자를 자, 시집을 잘 못 가고, 이거 내가 예를 많이 들었잖아. 시집을 가도 시, 저 결혼 생활을 오래 못 하더라고. 내가 통계를 여 내가 여, 저, 보니까 그렇더라고. 고란살이 있는 사람들이. 그런데 이 고란살은 뭐예요? 여자 사주에는 이게 저 자식 사주지만은 그 나, 나, 저 남자 사주에는 뭐가 돼요? 예? 남자 사주에 수, 저 이게 목생화니까 이거 능력이 자기 능력이죠.
그 남자 사주에 여자 사주는 고란살로 인해 가지고 어, 신랑을 해롭게 하니까, 신랑을 해로, 해롭게 하니까 이거의 신랑은 뭐죠? 목의 신랑은 저 금이죠. 근데 요거는 자식이 불이잖아. 불이니까 금극 목을 하게 된다고. 그렇죠? 금극 목을 하게 되니까 여자 사주 같으면은 이걸 득자부별 사주라 그래. 자식을 얻으면은 신랑을 해롭게 한다. 그리고 고란살 자체가 신랑 저 시집 장가가기가 어려운 사주다. 남자 사주에도 남자 사주는 그렇게 해당이 안, 된, 안 됩니다만은 그래도 고란살이 있으면은 결혼하는 문제나 자식관계의 문제나 자기 직업의 능력에 대한 문제나 이런 게 복잡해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게 격구경신을 가지고 다 따지면 이제 어려워 안 되고 하기가 되고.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우리 그 저 사주 팔계에다 대입을 한번 해보자 이게지. 자, 대입을 해봅니다. 해보면은 정사는 뭐죠? 불은 화지요. 묘는요.
음,
이거는 음목이잖아. 음목이니까 손이죠. 맞습니까? 화풍정이죠. 안정된 생활로 비교적 부모의 덕을 받아가 안정된 생활을 하면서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의사까지 들어갔다는 얘기죠. 괜찮지? 어렸을 때 부유한 집안에서 그래도 괜찮게 살았단 말이에요.
괜찮다.
아버지 사업, 아버지 회사 다니시고 어머니 학교 교직, 교편 잡으시고 본인 의사고 괜찮잖아요.
늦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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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지금 운에 와가지고 어떻게 된다? 이 간이죠?
산천,
요거는요, 산천 대축이죠. 자, 대축이라는 말은 크게 쌓는다는 것도 되지만 부를 축적하는 것도 되겠지만은 큰 흉자로 보면 크게 기른다죠. 그러면 여기에 이 문제에 와서 공부 문제라든가 이런 자기 나름대로의 생, 진로, 자기의 욕심, 자기 하고자 하는 목표에 대한 욕심 때문에 결혼을 하지 않느냐 이런 이야기죠. 여러분들 저 자기 목표가 뚜렷한 사람은 결혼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목표를 하게.
그렇죠?
달성 아니라.
아니 물론 여자 좋아하고 하는 사람은 뭐 다 좋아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은 자기 목표를 세워버리면 결혼이라든가 이런 거는 안 하게 돼요. 이게 크게 기른다요. 크게 쌓는다 대축이죠.
다 해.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을사는 어떻게? 을은 어떻게? 맹이 손이죠. 양, 양 음목이니까.
음, 음,
대, 불은 어떻게? 예? 이거 뭐요? 이거는 풍화 가인계죠. 요쯤 되면 시집 가겠지. 장가 가겠지 뭐. 가인은 이여정하니라. 자, 풍화 가인 하는 자체가 암시해놨잖아. 마흔 아까 말했듯이 한 다섯, 대여섯 살쯤 되면은 요 무렵에 결혼 안 하겠나? 요 무렵에 결혼 안 하겠나? 그죠? 요 무렵에 결혼 안 하겠나? 풍화 가인계가 나. 걔가 보편적으로 괜찮다는 이야기.
이게 늦게 좋아.
자, 그 다음에 무토는 어떻게 해? 요거는 저 무는 저 양토니까 저 이게 간이 되죠. 이는 이 뭐죠? 이 다 좋지요? 다 좋습니까? 살레이지요. 스물일곱 번째 개입니다. 이는 기른다, 양, 이는 양해야 돼. 살레이는 기른다는 뜻이래. 그러면 이 양반 사주는 지금 현직이 의사이기도 하지만 일평생 아마 공부에 매진할 것이다. 공부에, 일평생 공부에 매진할 것이다. 괜찮죠?
아, 그건 괜찮네.
자, 괜찮다. 자, 괜찮고 여기에 뭐 건강도 있고 사회성, 교육성, 가정성 다 해야 되는데 이제 그런 그 생략합니다. 생략하고 이거를 풍수에다 대, 대입을 한번 해보자 이게지. 자, 풍수에다 대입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자, 풍수에다 대입을 한다 하면은 이런 사람들은 집을 살 때 어디에 어디에 살아야 되는, 어느 집에 살아야 되느냐 하면 동사택, 서사택을 이야기했을 때 어느 사택에 살아야 되느냐 이게지. 어느 사택에 살아야 되느냐. 그래서 한번 찾아봐.
쳤어요.
자, 보세요. 사주도 잘 타나고 가정도 부유하고 하는 일도 잘 되고 목표도 뚜렷하지만은 내가 선택해서 사는 집도 중요하고 방도 중요합니다. 죽어서 묘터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해요. 자, 내가 아무리 잘 좋은 데 타고나고 좋은 위치를 가지고 있다고 해도 밑에 수맥이 흐르고 여기 뭐 지자기파가 흐르고 나쁜 환경에서 잠을 자거나 공부를 해가지고는 안 될 거 아닙니까? 반드시 수맥 차단하고 수맥 체크해가지고 좋은 데 자야 되죠. 또 집도 동사택, 서사택 하는 게 있어. 물론 그 멸망경, 그거 저 일양, 일행선사의 멸망경인데 그거를 부정하는 사람도 있어요. 저는 현공풍수도 하고 삼합풍수도 하니까 다, 다 존경해. 이것도 존중하고 저것도 다 존중하는데 동서사택도 무시하면 안 돼. 자, 그러면 간단하게 요약해서 말씀드리면은, 자, 이, 이 사람이 동사택, 서사택론으로 산다 하면은, 동사택, 서사택론으로 한다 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동사택.
왜 동사택이래? 뭐, 뭐, 이거 저 휴대폰에 보고 도표 보면 딱 나오겠지만은, 이 계산하는 방법이 의, 의합니까?
백에다가 이 생년을 생, 생년 빼는 거
어? 백에다 생년월일 빼고 하는 거는 그건 회두국자고. 그건 회두국자예요. 회두국자는 이 사람이 저, 저, 동, 아, 동사택, 서사택도 그거 맞나? 자, 동사택, 서사택론을 한다 그러면은, 자, 이, 이 사람이 무슨 생년 몇, 몇 년생이에요?
팔십칠,
백 빼기에다 팔십칠을 하면 얼마입니까? 어?
십삼,
십삼 남지요?
십삼.
십삼에다가 저 나누기 구를 하면 얼마 남아요?
사.
사지요? 사 맞죠? 사 맞는겨? 사 맞습니까? 자, 그러면은, 자, 그러면은 사 맞으면은 자, 이거를 후천팔계 방위도에다 도, 저 대입을 시키죠. 선천팔계 방위도하고 후천팔계 방위도에 대입시키면은 일감, 이곤, 삼진, 사손, 오중, 육건, 칠태, 팔간, 구리죠. 그럼 부곡으로 따지면 일감, 이곤, 삼진, 사손, 오중, 육건, 칠태, 팔, 팔간, 구리입니다. 자, 그러면은, 그러면은, 자, 보세요.